얼마냐고 먼저 물어보고.
음.
아니, 나도 이럴 줄 몰랐지. 갑자기 우울해졌어요. <laughs>
날씨 이게 뭐야?
날씨 이거 왜 이래? 아니, 비 안 온다고 했는데.
아, 지금 치과를 가고 있습니다. 뭐가 빠졌는데 그것 때문에 저한테 엄청 신경질적이었어요.
아, 뭐가 빠진 게 아니라요.
뭐 유지장치가 빠졌는데 저한테 엄청 성질내면서.
엄청 성질 내지도 않았어요. 왜 여기에 이빨에 고춧가루 꼈냐고 나를 꼬부졌냐.
근데
계속 하루 종일 여기다 고춧가루 꼈다고 자기는 잘생겼는데 너 이 때문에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막 나를.
언제 내가 이 때문에 안 된다 했어. 그래서 지금 외국 가서 지금 치과를 가고 있습니다. 와, 가자.
나 무서워.
일단 번역해서 말해봐.
Hello.
Hello.
얼마냐고 먼저 물어보고.
음.
만약에 엄청 비싸면
여행자 보험이 그 10만 원까지는 되니까.
10만 원까지 되는데 막 100만 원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얼마냐 먼저 물어봐야지.
그러니까 제가 치실을 하다가 분영이가 여기에 엄청 큰 검정 색깔 뭐 꼈다고 계속 전날 놀리는 거예요.
그건 전날이었어.
그래가지고 원래 여기 유지장치 있다는 걸 깜빡하고 치실을 한 거죠, 제가. 근데 유지장치가 똑 떨어졌어요.
레진, 레진?
레진?
응.
아니, 나도 이럴 줄 몰랐지. 근데 이게 음식 먹을 때 이 철사가 혓바닥을 찌르면서 혀가 마비되는 느낌이 든단 말이죠. 철사가 음식을 먹을 때 찔러서 맛을 음미를 못해요. 그래서 이 여행이 아직 저 반나절 넘게 남았는데 반이나 넘게.
270유로.
그럼 얼마야?
한 45만 원?
갈까 그냥?
일단 그러면 월요일 날은 190유로였고 그렇게 하면.
아, 월요일은. 아.
그냥 보여드려봐, 근데.
응.
Okay.
음.
I will send to the doctor.
음.
상황이 아니라면
아.
아.
모국에서 진료를 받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만 치과 의사의 진찰을 원하시면
아.
아, 오케이.
제가 말씀드리는 비용으로 여기 마요르카에서 내일 진료 예약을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럼 gracias.
Hope it gets better. Okay?
Muchas gracias. <laughs> Muchas gracias.
그냥 양치를 하다가 치실을 하잖아요.
네.
치실을 하다가 분양이가 여기 꼈다는 그 부분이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야. 그래서 유지장치가 있다는 걸 생각도 안 하고 치실을 유지장치가 있는 부분을 넣어버려서 장치가 이제 철사로 돼 있거든요. 떨어진 거야, 똑. 그래서 이 뒤에가 철사가 저를 엄청 찔러요. 근데
아유, 어떡하냐, 근데 너무 비싼데?
그냥 참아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머리가 아픕니다, 아주.
호텔 옮겨야 되는데.
일단 오늘 체크아웃은 했는데 호텔 옮겨야 돼요. 옮기기 전에 한 팔마 시내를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금쪽이가 돼버렸네요. 아휴. 아무튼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엄청 비싸요.
270유로고 진료 보는 것만, 그냥 확인하는 것만. 거기에 더 추가로 비용이 든대. 그러면
그치. 한 내가 보기에는.
난 여행자 보험을 10만 원밖에 <laughs> 못 들여봤는데 이거 너무 그거야.
근데
저희가 팔마 시내 쪽으로 왔는데 이게 팔마 대성당이래요. <gasps> 헉, 예쁘다.
이야, 미쳤다. 우와.
셀카도 찍자 우리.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뻐.
진짜 말도 안 돼.
그니까 와, 강물도 에메랄드빛이 더 예뻐 보여.
와, 이거 처음 봐. 응. 그치.
우와, 미쳤어. <laughs> 약간 마카오 성바울 성당 쪽 같기도 하면서 캣 올드타운 같기도 하면서 <laughs> 거기서 많이 보는 느낌이긴 해. 스타벅스를 가보려고 합니다.
스타벅스 인기가 많이 없는 것 같아, 여기는.
<laughs> 여기에서 인기가 없는 것 같아. 저희는 먹어야 돼.
커피다운 커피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커피다운 커피를 먹어야 돼서.
우리한테 커피다운 커피는 스타벅스야.
<laughs> 맞아. 마차도 탈 수 있어. 샌드위치 벌써 꿀꺽했고요. 진짜 커피는 역시 스타벅스. 배경이 진짜 예쁜 곳에 자리 잡았는데 와, 너무 예뻐. 저 나무가 진짜 유명한가 봐. 사진을 진짜 많이 찍어, 저기서. 나도 이따 찍으려고 그래서. 저기서 기념사진 찍고 여기 한번 들어가 보려고. 아, 대박. 귀여워. 본탁이 장난감이다. 본탁이 장난감인데?
아, 이거 소금 유명해갖고.
소금 여기 사야 된다던데, 여기서. 우와. 이제 갑시다, 숙소로. 저희 주차장 가는 길에 성당 쪽으로 한번 걸어와 봤는데 <gasps> 와, 대박이야. 아니 진짜 말로 표현을 못 하겠는데 너무 예쁘다. 아, 바다가 이렇게 겹쳐가지고 <gasps> 진짜 예쁘다. 그리고 여기 짝퉁도 많이 파네.
일단 가봅시다.
응.
저쪽으로 와, 그냥 가자.
가자. 아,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크다. 우와, 너무 재밌어요 진짜로. 길 닿는 곳에 왔어 우리. 줄 서 있길래 뭔가 싶어서 줄 섰거든요? 근데 그냥 들어오게 됐어. 되게 고요한데? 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것도 구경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경치랑. 좋네. 데가 있구나. 너무 예쁘죠? 이게 천장이랑.
디테일.
뭐야?
뭐야?
당나귀야 뭐야? 염소야 뭐야?
뭐야, 이런 것도 봤어. 와.
염소 맞네.
저희 숙소 도착했는데 문을 열어줘. 체크인 할 거니까.
우와, 되게 천천히 열린다.
문 닫히려나? 기다려봐.
아니, 그냥 가자.
열리려나? 계속 가볼까? 응, 그냥 가.
아, 드디어 왔다.
드디어 도착했다. 여기에요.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숙소에 들어왔는데요. 아, 일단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많은 짐들을 옮기느라 지금 헐떡헐떡거리고 있는데 <laughs> 일단 여기 입구고 들어오면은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
진짜 엄청 많이 옮겼어. 아니, 여기 뭐야? 창가, 이거 옛날 집 같아.
이렇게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거울이랑 이렇게 샤워장이랑 변기가 이렇게 있어.
와. 변기가 두 개나 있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은 짠! 넓은 거실이 있어요.
우와.
엄청 넓죠?
와, 여기 대박인데?
엄청 넓고 여기는 식탁이고 여긴 텔레비도 있고 TV 같은 옛날 거 같아. 봐봐.
다 옛날 것 같아, 여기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식기류 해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야.
아, 식기류도 이렇게 있구나. 대박이다. 진짜 좋아.
와, 다 있어. 인덕션도 있고 냉장고도 진짜 시원하게 먹을 수 있고 여기 다 있어, 식기류.
좋아. 좋아, 좋아.
이건 뭐야?
몰라?
이건 나도 몰라.
탈수기 이런 거 아닐까?
자, 여기를 보시면은 짠!
짠.
여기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이 view예요, 여러분. <gasps> 산맥 view거든요?
야, 미쳤어.
어떤가요? 미쳤지? 그 산맥 view야. 문을 닫아야 돼. 안 그러면 벌레 들어와.
문 닫는 것도 되게 특이해.
옛날 거야.
별게 없어요.
아니 근데 되게 크지 않아?
평수가 되게 넓어.
진짜 넓어.
여기는 옷장 같은데? 근데 다 옛날 느낌이야.
그죠?
와, 신기하다.
<laughs>
와, 그리고 수건이랑 이런 거 있고, 그리고
여기 비치타월 있고, 이렇게 가운 있고.
이게 따로따로 돼 있구나, 여기는.
그러게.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네.
그리고,
편하네. 여러분. 짠!
여기 수영장도 있는 거야.
여기서는 저희의 호텔 수영장 이렇게 보여요. <gasps> 너무 예쁘죠? 진짜. 여기는 저희 거실.
옛날 사람이 된 기분이야.
쉽시다. 오늘 고생 많았어요.
맞습니다.
네, 고생 많았어요.
아, 맞아.
여기 앉으면 되나?
앉고 싶은데 앉았어요.
여기 특색 있는 거라고 하셨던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레모네이드.
레몬이 유명한 것 같아서.
맞아. 레몬 바질 들어간 레모네이드. 짠!
어떤 맛인가요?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상큼하고 바질 향이 같이 느껴지거든? 기분이 좋아.
아, 진짜?
되게 잠이 확 깨.
나는 그냥 똑같은데 맥주야. 그냥 맥주.
그래?
그냥 맥주야. 맞지?
아, 그냥 맥주네.
응. 와, 이거 맛있다.
그치? 잠이 확 깨지?
오.
잠이 확 깨.
오.
이거는 식전빵을 주신 것 같은데 이거를 여기에 찍어 먹는 거래요.
홈메이드 소스래.
우와, 크림치즈 같다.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맛있지?
와, 진짜 맛있어. 감자튀김인데 트러플 들어간 거랑 그리고 미트볼을 시켰어요. 맛있겠다. 이것도 먹어보자. 오!
감자튀김 아니야.
맛있어.
맛있지? 감자튀김 아니야. 고구마튀김이야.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게 먹자.
여기 진짜 맛있지?
유럽에서 한식을 만든, 아, 한식도 아니지? 마라탕면이니까
네, 마라탕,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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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laughs> 마라탕면이라 해가지고 처음 먹어봐요. 김이상 구경해주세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 뜨거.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진짜? 그 정도야?
두 개 끓일 거야.
아, 진짜? 그 정도라고?
효이가 막 끓여주는데 존맛탱이야.
응? 우와!
두 개 끓일 거야.
더 끓일까?
<laughs> 아니. 여기 숙소는 그래도 이렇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응. 맞아.
김도 있어, 그냥. 내가 가져왔어.
응.
김을 제가 가져왔어.
왜 가져왔어?
밥이랑 김 좀 가져왔거든요?
여러분들, 본인이 가져갈게요? 전혀 아니에요.
<laughs>
조식 먹는 곳. 진짜 예뻐요, 숙소가. 진짜 예쁘지 않아? <gasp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사진 찍고 싶어. 와, 진짜 예쁘다. 잘 해놨어. 저기 안에도 먹을 수 있는데 저희는 밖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저희는 여기 앉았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 고요하고, 그치? 코코아.
아, 좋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나도 먹어야겠다. 앉으면 주문할 수 있는데 오믈렛이랑 베이컨 에그 프라이랑 스크램블 에그 이렇게 주문해봤어요.
너무 좋아.
숙소 나오는데 <laughs> 오늘은 좀 여행을 다녀보려고 해요, 제제. 갑자기 비가 이렇게 와요. 이거 진짜 갑자기 소나기 같아. 근데 웃긴 건 저긴 파란데 여기는 먹구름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어.
갑자기 우울해졌어요. <laughs>
날씨 이게 뭐야?
날씨 이거 왜 이래. 아니, 비 안 온다고 했는데. 아니, 무슨 일인데. 진짜로. 머리도 다 했는데.
이거 무너지면 나도 안 돼. 나도 머리 다 했단 말이야.
아, 난 돌아가는 게 맞다고 보는데? 비상이다, 비상.
여기가 발데모사라는 곳인데, 지금 가야 돼.
지나치고 이따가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맞아. 이따 다시 와야 될 것 같아. 여기가 쇼팽이 뭐 묵었던 곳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비 올 거라 생각 못했는데.
오, 그러니까 되게 예뻐, 거리들이. 다 이런 곳이야.
근데 이거는 나는 좀 이따 다시 보고 싶어서 시간 아까워, 계속 있으면은.
너무 예쁜데. 맞아. 이렇게 있으면 시간 아깝고. 경로를 변경하려고요. 팔마 시내 쪽을 한번 가보려고요.
다시 한번 가려고요.
놀랍게도 같은 날이 맞고요. 지금 팔마 시내로 가고 있는데 중간에 비가 멈췄어요.
아니야, 비 오고 있어.
아, 비는 오고 있네. 근데 날씨가 너무 다르죠. 해가 쨍쨍해. 계속 저런 날씨가 아니어서 다행이긴 하다. 그치?
여기 다 말라있어.
오,
아까 여기 왔을 때 비 왔었거든.
개소름 돋아. 자, 저희는 좀 쉬다가 밥 먹으러 왔어요. 비가 와서 나온 지 한 4시간 만에 <laughs> 점저 먹으러 왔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난 육회를 잘 안 먹거든요. 날것을 잘 먹는데. 응?
타르타르 소스. 괜찮아?
맛있는데?
맛있어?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잘못 시켜갖고 걱정했지.
먹으면 이거 약간 <laughs> 큰일 날 것 같아.
맞지?
탄 건지 원래 이런 건지를 구분을 못 하겠네. 그냥 먹어볼게요.
응? 맛있어? 여기 또 다른 맛이야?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이거 퍼줄게.
갔던 거 중에서 제일 많이 먹었어.
<laughs> 난 좀 깨끗하게 먹었는데 자기 입은
왜?
새로운 컬렉션 립스틱을 칠하셨네요.
검정색이야.
<laughs> 마녀.
디즈니 그 뭐냐?
<laughs>
아, 여기 웨이팅인 것 같은데, 소연아? 우와.
줄 서볼까? 왜 쓰는 거지?
그니까.
몰라. 일단 안으로 들어가 봤어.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 직접 저렇게 빵을 만드세요. 저렇게. 빵 종류들은 이렇습니다. 빵 줄이 너무 길고 너무 느려서 그냥 갑니다.
표정 좀 보여줘봐. 왜 이렇게 우울해?
아니, 빵을 못 먹어서요.
아, 왜 이렇게 느려, 근데?
진짜 빵 하나씩
<laughs>
그냥 빵 하나를 가져가는 것도
맞아. 뒤에 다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와, 비 와. 이 맑은 날에 또 비가 오네.
와, 날씨 진짜 맑다.
진짜 예뻐. 너무 예쁘다. 결국 중간에 멈춰섰어. 여기 뭐 너무 예뻐가지고 옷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진 조금 찍다가 이제 발데모사로 가보려고 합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침에 왔던 발데모사랑 너무 다르잖아. 비 왔던 곳이랑 너무 달라요. 지금 해 쨍쨍하고.
카드 결제,
카드 결제를 할 줄 몰랐어 내가. 자기가 없어.
있어?
있던데?
그냥 되면 되는데.
됐는데 안 되던데.
아, 그래?
응. <laughs> <laughs> 주차장이 되게 특이한 게 주차를 하고 발권기에서 동전을 먼저 넣고 시간 몇 시간 있을지 미리 해놔야 돼. 그러고 차에 꽂아.
좀 이따 다시 와야 되네? 만약에.
아니, 만약에 넘으면.
그러니까. 소연이가 멍이 들었어요. 다리 봐봐. 여기 왜 멍든 거야?
모르겠어.
어?
몰라,
언제 든 건지도 몰라?
나 넘어졌었나?
아니, 안 넘어졌어. 넘어진 적이 없는데?
가다가 자기가 때린 거 아니야? 이렇게 화나서?
<laughs> 그런 적이 없어. <laughs> 내가 때렸어, 때렸다.
아니, 혹시나 해서.
나 얼마나 좋아해?
엄청 좋아해.
어.
왜 가보자.
어디?
건너보자, 저기로.
아, 일단 건너갑시다.
이 거리들이 <gasps> 또 다른 느낌이네.
맞아.
와.
아, 이런 느낌이구나.
<gasps> 와.
또 지름신 강림한 소연이.
너무 예뻐. 우리 엄마 선물 사야지. 딴 데로 가볼 거라서. 여기가 또 끝이 아니잖아.
맞아.
너무 예뻐.
날씨도 좋다. 아.
날씨 너무 좋고.
그냥 다 좋다 좋다 좋다만 하는 것 같아. 맞지?
근데 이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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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밖에 없어.
소연이가 인생 여행지고 저도 인생 여행지가 될 것 같아요.
인생 여행지예요, 진짜로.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
맞아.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난 콜라 같은 거 먹고 싶어서.
아, 진짜? 한번 봐보자.
자기는?
나 아무거나 다 좋아.
귀여운 소연이.
너무 좋아.
어.
우리 숙소랑 비슷하긴 해.
음.
이런 산들이.
음.
와. 끝인데? <laughs> 고양이가 안 도망가. 귀여워. <laughs> 귀여워. 동네 한적한 곳을 걷고 있어요. 근데 너무 예뻐.
음.
그리고 진짜 커, 동네가. 발데모사 진짜 너무 예쁘다. 골목골목 볼 게 많고 사진 찍을 곳도 많고 동네가 한적하고 너무 예뻐.
맞아.
아, 고양이가 진짜 많다. 안 일어나네. 진짜 잘 잔다. 모형 아니지?
뭐야, 아니야.
<laughs> 발데모사에서 수해를 넘어가는 곳인데 <gasps> 완전 절벽인데 절경이야. 와, 여기 잠깐 멈추고 막 보나 보다. 와.
야, 개 이뻐.
봐봐.
예쁘지? 그래, 그래.
사진 찍어줄게.
너무 예뻐.
햇빛을 정통으로 맞아가지고 아, 진짜 절경인데 이 햇빛 때문에 역광이 돼버려서 진짜 예쁜데.
씨, 사기다.
카메라를 또 잘 안 남겨.
여기는, 와, 또 다른 느낌이지.
여기는 소헤르 항구 쪽인데 여기 원래 전차가 지나다니는 길목이래요. 근데 저희가 늦게 왔는지 안 지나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자기가 알아봐야지 맛집을 가거든. <laughs> 뭐야?
와, 이런 느낌이야. 여기 해변가. 여기서도 많이 수영하더라.
해변이랑 항구가 같이 있네.
그니까.
신기하다. 저기 기념품 샵 있네.
저기.
이 마을 자체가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 너무 너무 너무.
우와, 감탄사밖에 안 나온다.
진짜. <laughs> 맞아.
진짜 계속 감탄사야.
이 기념품 샵 같은 게 있어서 한번 봐보려고 하는데.
비치 타워 있어, 수연아. 마요르카 비치 타워.
오, 마요르카 비치타워 한번 사볼까? 바 이런 데 왔어요. 이렇게 생긴 곳. 완전 핫해. 아이스 커피, 크림 브륄레, 망고 주스. 분위기 너무 좋아. <laughs>
와. 깨서 입에 싹.
와,
와. 장난 아니지.
맛있다.
여기서 살 엄청 찌고 가겠다.
응?
살 엄청 찌고 가겠다.
이미 쪘어.
맞지?
분위기가 너무 좋아.
맞아.
대박이야. 이렇게 <laughs> 문이 열려요, 대문이. 가자. 진짜로.
Said hello the moment your friend hits your phone.